안녕하세요. 세움주택 집돌이 김부장입니다. 자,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부평구 산곡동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일단 외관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총 48세대가 거주할 수 있는 단지형 다세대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주차장 진입하는 곳입니다. 근데 여기가 굉장한 장점이 주차장이 진짜 잘 돼 있어요. 자, 일단 이렇게 보시면 1층 주차장의 모습인데, 자, 2층, 지하 2층까지 주차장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100% 주차 정말 확실하게 잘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주변에는 초중고가 학세권 잘 돼 있고요. 그리고 자, 가까운 역으로는 걸어서 도보로 1호선이죠. 백운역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올라가셔서 테라스 세대 보실 건데, 자, 올라가서 테라스 세대 구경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잠깐만요. 자, 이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자, 함께 보시면은 405 자, 테라스 세대 보실게요. 자, 일단 전실의 모습입니다. 전실의 모습 보시면, 자, 들어가면 바로 이렇게 키높이 신발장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신발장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자, 이런 모습이에요. 자, 이렇게 신발장 시공 잘 돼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우측에 보시면 자, 이거 자, 일괄 소등등 잘 시공되어 있고요. 이쪽도 이렇게 이런 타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이쁘네요. 깔끔하고 단조롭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바닥 보시면 자, 폴리싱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청소하기도 아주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들어가실 텐데, 자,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 확인하시고요. 네, 들어가실게요. 먼저 들어가시면 자, 바로 거실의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전반적으로 뭐 거실이나 방이나 다 마루바닥으로 되어 있어요. 이 집은 이런 모습이고, 자, 이렇게 자, LED 시공 잘 돼 있고요. 자, 이쪽이 테라스죠. 테라스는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고 여기가 이제 소파홀 공간, 아트홀 공간 거리를 확인하시고요. 자, 반대쪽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모습입니다. 자, 거실 한쪽에서 주방과 이렇게 들어오는 현관을 향한 모습이고요. 자, 이쪽에서 이제 소파를 여기다 놓고 이렇게 하시면 이쪽이 아트홀 공간이죠. 이렇게 여기 사이즈가 크진 않아요. 근데 이 사이즈, 지금 제가 바라보고 있는 사이즈는 충분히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어나셔서 아까 들어왔던 곳으로 다시 가볼게요. 자, 여기서 자, 먼저 우측 보시면 방이 있습니다. 작은 방인데요. 제일 작은 방이에요. 보실게요. 이렇게 방 사이즈가 좀 크진 않아요. 근데 뭐 작은 어린 아이 정도 방 쓰든지 아니면 가족이 많이 없다라고 한다면 드레스룸으로 한 방을 꾸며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가시면 자, 바로 이렇게 테라스가 나옵니다. 자, 바깥의 풍경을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현재 4층이고요. 이곳은 저기 보시면 산이 보이잖아요. 산이 보여서 공기가 괜찮아요. 그리고 다 여기 주택가라서 시끄럽거나 그런 것도 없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 작은 방에서 저기 끝까지 이제 베란다가 통으로 이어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다가 문을 이렇게 하나 시공해 놨습니다. 네, 다시 이쪽 보시면 자, 1등급 보일러 시공되어 있고요. 자, 수도 그리고 콘센트 시설 잘 시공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 나가시면 자, 방 건너편 바로에 자, 메인 욕실 있습니다. 메인 욕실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 잘 시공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자, 기본적인 것들 당연히 잘 시공되어 있죠. 무늬들이 폴리싱 타일 무늬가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저는 이게 뭐랄까 굉장히 약간 시크한 맛도 나면서 세련된 맛이 나는 것 같고, 이쪽도 예, 요것도 요거랑 요거랑 같이 가면은 좀 단조로울 수 있는데 이런 블랙 패턴의 폴리싱 타일로 포인트를 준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 해바라기 샤워기 자, 황금색으로 자, 골드로 잘 시공되어 있고, 여기 뭐 샴푸랑 이렇게 자주 쓰는 물건들 놓을 수 있도록 이렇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 샤워 부스는 아닌데 여기 보시면 자, 파티션, 샤워 파티션이 돼 있어서 샤워할 때 여기도 물 안 튀고 좀 분리해 있어서 깔끔하게 쓸 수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이거 괜찮네. 여기는 투명하고 여기 불투명하고 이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 자, 거울 겸용해서 쓸 수 있는 자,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열어봐 드릴게요. 자, 이런 모습입니다. 자, 이쪽에 뭐 수건이나 자, 그런 것들 놓고 쓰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 선반들 잘 돼 있고, 자, 기본적으로 자, 세면대에 자, 변기 잘 시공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시면 자, 아까 보셨던 거실 잠깐 보여드리고, 자, 주방을 보여드릴게요. 자, 주방을 거실에서 자, 거실 창에서 주방 바라보는 모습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좀 자세히 이제 보여드릴게요.
자, 상하부, 자, 화이트 톤하고 그리고 저게 검은색은 아니고 약간 회색, 진한 회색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거 약간 청색깔 같기도 하고 이런 색으로 좀 약간 앤틱하게 이렇게 시공 잘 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자, 이쪽에 냉장고 공간 확인하시고요. 이쪽 보시면 자, 여기는 자, 밥솥하고 자, 이렇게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공간 있고요. 여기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그리고 얘가 재질이 굉장히 괜찮아요. 뭐랄까 좀 미끈미끈해요. 그래서 쌈박해 이런 모습 볼 수 있고요. 자, 상부 수납장 이렇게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자, 후드 잘 설치되어 있고요. 대형이네. 겁나 크네요 진짜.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자, 3구 가스레인지 잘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타일로 여기 이제 음식할 때 우리가 여기 막 튀잖아요. 막 그러니까 여기는 좀 깨끗이 닦을 수 있도록 타일로 시공되는 게 맞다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이쁘네요. 블링블링하고 밑에도 이렇게 공간 하나도 허투루 쓴 공간 없이 이렇게 잘 효율적으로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자, 싱크대 공간 보여드릴게요. 자, 아주 대형은 아닙니다. 근데 자, 보실게요. 자, 사이즈 충분히 잘 나온다고 보실 수 있고요. 자, 웬만한 가정들 부족함 없을지 쓸 수 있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공간이죠. 자, 주방창이 있습니다. 주방창이 있어서 주방창이 굉장히 커요. 그죠? 그래서 환기에 아주 잘 된다고 볼 수 있고요. 주방창하고 이렇게 보시면 자, 거실 저 큰 창하고 마주보는 구조이기 때문에 환기가 굉장히 잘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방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자, 다른 방들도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모습이고요. 자, 이쪽 방을 보여드릴게요. 자, 안방 보여드릴게요. 자, 중간 방하고 세 번째 방이 좀 작죠? 예, 작습니다. 근데 안방은 사이즈 충분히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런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쪽도 창이 잘 나 있어서 볕이 아주 잘 들어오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모습이에요. 방이 사이즈가 괜찮네요, 이 방은. 그리고 바로 옆에 보시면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이쪽에 이렇게 이런 모습입니다. 자, 사실 대가족이 사시기는 좀 애매할 수 있어요. 근데 한 세 가족 정도 되시는 분들 이 집 좀 눈여겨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깔끔하게 방이 잘 나 있는 모습 확인하고 나가겠습니다. 자, 이제 거실에서 이제 테라스를 좀 보실게요. 자, 테라스가 지금 오늘도 날씨가 너무 좋아요. 5월 달에 역시 5월은 푸르구나. 날씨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나가시면 자, 아까 테라스 잠깐 보여드렸던 그 문 통하는 문이 여기 이렇게 있고요. 예, 이렇게 있죠. 그리고 이쪽에서 이렇게 보실게요. 사실 여기 문이 없으면 테라스가 통테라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도 자, 광폭 테라스 굉장히 넓죠. 옆으로 사이즈가 크진 않아요. 옆으로 사이즈 크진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아주 좁은 건 아니고요. 쓰는데 전혀 지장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물건들 보관하셔도 되고, 아니면 뭐 항아리나 뭐 화분이나 그런 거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뭐 식탁, 뭐 테이블 갖다 놓고 고기 구워 드셔도 될 것 같아요. 그 정도 공간 충분히 나오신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외관을 보시면 이렇게 외벽이 이렇게 벽돌 무늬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직 영상으로는 못 담았지만 저 바깥에도 보면은 집이 이뻐요. 약간 유니크하고 굉장히 이 근처에서는 집이 외관이 굉장히 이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쪽에서 테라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테라스 보셨고요. 자, 이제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다 봤습니다. 자, 좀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나는 집은 큰 게 필요 없는데 우리 가족이 많지 않은데 테라스가 좀 필요하다, 그런 분들한테 좀 이 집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한번 나오셔서 관심 있으시면 나오셔서 저랑 같이 발품 팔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 자, 우리 모두 내 집 마련하는 그날까지 파이팅하는 김부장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